디렉시온 반도체 베어 마이너스 3배 옵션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디렉시온 반도체 베어. 이게 베어가 곰이잖아요.
맞아요.
곰이 할퀸다, 하락을 의미를 하고 반대라고 할 수 있는 황소, 들이받는다 해서 상승을 의미하는 거 맞죠?
그쵸? 네. 네, 잘 알고 계십니다.
아, 공부 좀 해봤습니다.
네.
맞힐 것 같아요, 이번에는. 디렉시온, 자산운용사의 이름 맞죠?
네, 맞습니다. 이 디렉시온, 그 이름부터가 뭔가 디렉팅 엄청 깐깐하게 잘할 것 같지 않으세요?
다행이다. 네. 혹시 이것도 팀장님의 개그 이런 건가요?
아니요, 개그 아니, 진짜죠. 네, 네, 맞습니다.
진짜요? 네. <laughs>
이 자산 운용사가 되게 공격적인 ETF들이 많아요. 반도체 베어 ETF도 ICE 반도체 지수를 3배 역방향으로 추종하는 inverse ETF입니다. 반도체 섹터가 하루에 1% 하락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3% 상승.
3% 상승. 그럼 그동안의 반도체 시장에 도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길래 반도체 베어 옵션이 거래량 1위에 오를 만큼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걸까요?
일단 작년부터 올해까지 반도체 시장에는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우선 2023년 전 세계 반도체 매출이 전년 대비 11% 감소하면서 역성장을 기록했거든요. 그러면서 미국하고 중국은 반도체 때문에 맨날 싸우고, 그래서 각각의 나라들은 자기 나라 반도체 산업을 지원하기 위한 정책들도 많이 발표를 했습니다. 거기에 자동차, IoT, AI 데이터 센터 이런 분야들이 급격하게 성장을 하면서 고성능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얘기를 들어봤을 땐 호재와 악재가 막 여러 가지 막 겹쳤던 것 같은데 이 아이스 반도체 지수에는 어떤 변화들이 있었을까요?
23년 10월에 745포인트를 기록한 후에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올해 5월 말에는 1237.87을 기록하면서 역사적인 고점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 역시도 등락을 거듭했을 것 같은데 상승을 했네요, 오히려.
물론 이제 2023년에 반도체 시장이 전체적으로 침체된 건 맞거든요. 근데 이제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AI 관련 반도체 기업들이 막 장기적으로 우리가 클 수 있다, 그런 기대감이 생겨났고, 또 반도체 공급망 문제가 있었다가 이 문제도 조금 해결이 됐고, 무엇보다도 미국 정부가 반도체 산업을 우리가 키워야 돼 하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반도체 지수 상승의 결과를 만들어낸 것으로 보여집니다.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수 있을까요?
요새 뭐 반도체 관련한 뉴스 너무 많잖아요. 뭐 AI, IoT, 자율주행차 뭐 이런 것들이 발전하면 당연히 반도체 수요 올라가겠죠.
네.
맥킨지에 따르면 반도체 시장이 2030년까지 매년 6에서 8% 성장을 한대요.
네.
그러니까 엄청난 사실 규모거든요.
네.
그래서 규모가 1조 달러까지 성장을 할 거라고 하기도 하고요. 근데 뭐 사실 경기가 나빠지면 반도체도 좀 이렇게 꺾어질 수도 있고, 공급망 문제도 있고, 뭐 전쟁도 여기저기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기 전에 여러 가지 동향을 살펴보시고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죠.